처음부터 엘리트 코스를 밟으며 성공을 맛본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언제나 그렇듯 생각처럼 쉽지 않은 게 우리네 인생이죠. 그럼에도 포기하지 않고 노력해 차근차근 성공을 맛본 축구선수들이 있습니다. 그럼 어떤 선수들이 있을지 바로 만나보시죠. 가자! 첫 번째는 노숙자 보호소에서 빅리그의 주장, 그걸 넘어 국대까지 올라간 선수, 타이론 밍스입니다. 밍스는 유년 시절 부모님이 일찍이 이혼해 어머니를 따라 3명의 형제들과 함께 어머니 친구 집에 살게 됩니다. 하지만 친구가 5명이나 되는 가족을 계속해서 책임지기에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고, 그렇게 친척도 없고 그렇다고 집을 구할 형편도 되지 않던 밍스 가족은 노숙자 보호소로 향하게 됩니다. 2층 침대 2개로 5 식구가 쓰는 것은 물론 세탁실, 화장실, 샤워실 등 다른 노숙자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상당히 힘든 유년기를 보내게 되죠. 그 상황에서도 밍스에게 유일한 탈출구는 축구였고, 지역의 작은 축구장을 기웃대며 축구를 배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의 재능을 엿본 사우스햄튼 아카데미 측에서 그를 데려갔고 8살에 정식으로 아카데미에 등록되면서 제대로 축구를 배우기 시작했죠. 그렇게 꿈을 키워나가던 도중 밍스가 15살이 되던 해 사우스햄튼 측에서 유소년 예산 삭감 문제로 물갈이를 진행했고 너무 깡말랐다는 이유로 밍스도 방출당하게 됩니다. 자신의 유일한 희망이었던 축구를 할 수 없게 되자 엄청난 충격에 빠져버렸고 결국 꿈을 접게 되는 밍스. 그렇게 강제로 사회에 나가게 된 밍스는 제일 처음 작은 펍에 취직해 일주일에 6만원가량을 벌었고, 이걸로 생계를 유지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하다고 느낀 밍스는 대출 관련 상담사로 직업을 변경합니다. 그리고 배경이나 나이에 큰 제한이 없는 밀필드 스쿨에도 진학하게 되죠. 이게 신의 한 수가 되는데 밍스의 스토리와 그의 재능을 확인한 학교 측에서 축구 장학금을 마련해 그의 꿈을 서포트해줬고, 이걸 계기로 밍스는 다시 축구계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후 밍스는 학교를 졸업하고 계속해서 일을 병행하며 지역의 작은 아마추어 팀에 소속되는데, 전 잉글랜드 국대 출신이자 입스위치 레전드 러셀 오스만이 아들을 보러 갔다가 밍스의 재능을 확인하고 2부 리그에 있던 입스위치의 밍스를 추천. 이에 밍스는 회사에 병가를 내고 입단 테스트를 보러 갔고 결과는 합격. 그렇게 19살에 제대로 된 프로의 세계에 발을 들이게 됐죠. 이제 꽃길만 걸을 줄 알았지만 당시 밍스는 센터백이 아닌 풀백으로 뛰었는데 그의 경쟁자는 다름 아닌 에런 크레스웰. 철광왕 크레스웰 덕에 두 시즌 동안 그의 백업으로 몇 경기 출장하지 못했지만 거기에 굴하지 않고 열심히 꿈을 키워나갔고 입단 3시즌째가 되던 해 크레스웰이 이적하면서 기회를 부여받은 밍스는 주전 레프트백 자리를 꿰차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밍스의 활약을 눈여겨보던 본머스가 클럽 레코드를 지르며 그를 데려갔고 드디어 프리미어리그에 입성하게 되었죠. 모든 게 준비가 끝났고 드디어 꿈을 이루려는 순간 본머스에서 데뷔한 지 12분 만에 심각한 무릎 부상을 당하면서 시즌 아웃. 다음 시즌에 몸 상태를 끌어올리나 했지만 이번에는 등 부상을 당하면서 7개월을 날리게 됩니다. 컵 경기 포함 4시즌간 그가 출장한 경기 수는 고작 23경기.
그에게 또다시 찾아온 시련. 그렇게 완전히 입지를 잃은 밍스는 2부 리그에 있던 아스톤 빌라로 임대를 떠나게 되죠. 본인을 증명해내야 되는 밍스는 절치부심했고 빌라에서 완전히 재기에 성공하면서 빌라의 승격에 지대한 공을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빌라로 완전 이적하게 된 밍스는 완전히 자리를 잡았고 팀에 제대로 녹아들기 시작하며 맹활약하자 잉글랜드 국대에도 승선. 이후 계속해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함은 물론이고 훌륭한 팬 서비스와 인품으로 동료들에게 인정받았고 그릴리시가 떠난 후 빌라의 주장원장까지 차게 됩니다. 이렇게 밑바닥에서부터 엄청난 성공을 거둔 밍스는 꾸준히 노숙자들과 가난한 아이들을 도와주는 봉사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가 월드컵에 차출되고 한 인터뷰에서 밝히길, 내 자신에 대한 믿음이 산산조각나고 앞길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었어요. 꿈을 잃고 대출일을 할 때는 완전히 끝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저는 배를 놓쳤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모든 건 때가 있고 앞서 제가 경험했던 모든 일들이 지금의 저를 만들었죠. 그제서야 보였어요. 배는 항상 앞으로 가고 있더라고요. 다음은 먼 길을 돌고 돌아 결국 꿈을 이뤄낸 선수, 리키 램버트입니다. 잉글랜드 출신의 램버트는 10살에 그 재능을 인정받아 내노라 하는 명문팀, 리버풀의 유스팀에 입단하게 됩니다. 그렇게 훌륭한 시스템에서 훈련을 받았지만 다른 쟁쟁한 선수들에 비해 일찍이 기량을 만개하지 못했고 5년 만에 방출당하게 되죠. 프로팀도 아닌 유스팀에서 방출당한 램버트에게 손을 내민 팀은 없었고 이후 1년간의 공백을 가진 뒤 4부 리그에 있던 블랙풀에 입단하면서 다시금 꿈을 이어가게 됩니다. 블랙풀에서 데뷔는 했지만 자리를 잡지 못했고 또다시 방출. 그리고 당연하게도 이 시기에는 경제적으로 굉장히 궁핍해지면서 식료품 공장에서 일당 3만 원을 받으면서 축구와 일을 병행하게 됩니다. 그렇게 몇 달이 흘렀을까? 같은 4부 리그에 있던 매클즈필드에서 계약 제안이 오면서 다시 그라운드에 돌아오게 되죠. 하지만 매클즈필드의 훈련장까지는 1시간 반이나 걸리는 상당히 먼 거리에 어려움을 겪은 램버트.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가진 축구에 대한 열정은 꺾을 수 없었고 평일에는 공장, 주말에는 축구를 하면서 버텨나갔습니다. 그때 당시 램버트의 나이는 고작 20살. 이후 스톡포트, 로치데일, 브리스톨 로버스 등을 떠돌며 계속해서 하부리그 생활을 전전해 나갑니다. 그렇게 꾸준히 경력을 이어나가던 램버트는 08-09 시즌 포텐이 슬슬 터지기 시작하더니 45경기 29골을 뽑아내면서 3부 리그 득점왕을 거머쥐게 됩니다. 그리고 같은 3부 리그에서 조금 더 경쟁력이 있던 사우스햄튼으로 이적. 여기서 램버트는 주전 공격수로 활약하며 2부 리그 승격. 그리고 2부 리그에서도 42경기 27골 14도움이라는 상당한 스탯을 쌓으며 팀이 프리미어리그에 승격하는데 엄청난 기여를 하게 되죠. 프리미어리그에서도 두 시즌간 75경기 28골 18도움을 기록. 돈이 없어 공장일을 병행하던 램버트는 잉글랜드 국가대표에 차출. 심지어 2014 월드컵 최종 명단에도 포함되는 엄청난 쾌거를 이루게 됩니다. 그리고 그 노력이 결실을 맺는 순간 자신의 첫 클럽이자 드림클럽이었던 리버풀에서 영입 제안이 왔고 그렇게 먼 길을 돌고 돌아 17년 만에 리버풀로 복귀하며 꿈을 이루게 됩니다. 당시 램버트는 인터뷰에서 저는 리버풀에서 방출 통보를 받았을 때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어딘가에 제가 겪은 처지와 비슷한 상황에 처한 사람들이 있다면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그것은 세상의 종말이 아니라 당신을 더욱 성공으로 이끄는 시작이라고.
다음은 찾아온 기회를 놓치지 않고 본인을 증명한 첼시의 수문장, 에두아르 멘디입니다. 부유하진 않지만 그렇다고 어렵지도 않은 평범한 집안 환경에서 자란 멘디는 프랑스의 르아브르 유스 아카데미에서 축구를 시작하게 됩니다. 아카데미에서 그다지 주목받는 실력이 아니었던 멘디는 2011년 프랑스 3부 리그에 있던 AS 셸부르와 첫 프로 계약을 맺게 되죠. 보다 수준이 낮은 3부 리그였지만 기회의 문턱이 좁은 골키퍼라는 포지션의 한계, 멘디한테까지 돌아갈 기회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2014년 셸부르와 계약이 만료되고 무직자 신세가 된 멘디. 당시 멘디의 여자친구는 첫 아이를 출산했고 당장 생계에 큰 타격이 생기게 된 것이었죠. 그의 에이전트는 멘디에게 계약을 따내오겠다고 했지만 그에게 돌아온 것은 딸랑 문자 한 통. 그리고 멘디의 모든 연락을 씹고 잠적해버리게 되죠. 그렇게 완전히 붕 떠버리게 된 멘디는 축구 말고는 할 줄 아는 게 하나도 없었고 결국 직업소개소에 하루 종일 줄 서 있는 신세가 되어버렸습니다. 축구선수 혹은 다른 누구에게나 실업자가 되는 것은 뺨을 얻어맞는 고통과도 같습니다. 실패의 연속은 상처를 남기고 자신에 대한 믿음마저도 의심하게 만드니까요. 당시 22살의 어린 나이였던 멘디는 결국 선수 생활 은퇴라는 고민까지 하게 되죠. 그렇게 불안정한 상태에 있던 멘디에게 가족들의 따뜻한 위로와 설득에 멘디는 다시금 마음을 추스렸고 어릴 적 몸담았던 유스팀이자 친척인 페를랑 멘디가 뛰고 있는 르아브르로 향하게 됩니다. 여기서는 돈 한 푼 받지 않는 무보수의 훈련만이라도 함께 받게 해주는 조건으로 말이죠. 그렇게 1년쯤 지났을 무렵 마르세유에서 키퍼를 구한다는 소식을 접했고 곧바로 입단 테스트를 본 멘디는 4옵션 키퍼로 계약하게 됩니다. 말이 4옵션이지 1군은커녕 2군에서 백업으로 고작 8경기에만 모습을 드러낸 게 전부였던 멘디. 하지만 나중에 그는 마르세유에서의 1년이 성장에 엄청난 밑거름이 됐으며 지금의 자신을 만들었을 정도로 소중한 시간이었다고 밝혔는데 그도 그럴 것이 당시 프랑스 국대 키퍼였던 스티브 만단다의 가르침과 바추아이, 라사나 디아라와 같은 스타들의 볼을 막아내면서 많은 깨달음을 얻은 것이었습니다. 물론 그의 엄청난 인내와 노력이 동반된 결과였죠. 그렇게 자신감을 충전한 멘디는 출장 기회를 얻기 위해 2부 리그의 랭스로 이적하게 됩니다. 2옵션으로 합류한 랭스에서는 주전을 따내기 위해 노력했고 얼마 안가 주전 키퍼의 퇴장으로 자신을 증명할 기회를 부여받은 멘디. 당시 동료들의 인터뷰에 의하면 2옵션 키퍼임에도 불구하고 항상 리더의 마인드를 가지고 누구보다 목소리를 많이 내며 특히나 그날 그는 정말 아주 정말 그 누구보다 잘했습니다. 라고 밝혔고 그렇게 본인을 확실히 각인시킨 멘디는 두 시즌째의 주전 키퍼로 도약. 34경기 22실점 18클린시트라는 미친 활약으로 팀의 1부 리그 승격에 큰 기여를 하게 되죠. 1부 리그인 프랑스 리그앙에서도 그의 활약은 계속됐고 여러 클럽들의 관심 끝에 스타드 렌으로 이적하게 됩니다. 렌에서는 24경기 19실점 9클린시트로 팀이 리그 3위에 등극하는 것에 크게 기여하며 구단 역사상 첫 챔스 진출이라는 쾌거를 달성하게 되고 28살이라는 적지 않은 나이에 빅클럽인 첼시로 이적하게 됩니다. 첼시에서는 이적하자마자 케파를 밀어내고 단숨에 주전 자리를 꿰차더니 엄청난 선방쇼를 보이며 리그와 챔스 포함 43경기 28실점 25클린시트, 거기에 이적 첫해 챔스 우승을 해버리면서 아프리카 출신 골키퍼 최초 챔스 우승, UEFA 올해의 골키퍼로 수상하게 되죠.
이어서 세네갈을 대표해 참가한 2022 아프리카 네이션스컵까지 우승. 거기에 피파 올해의 골키퍼까지 거머쥐면서 완전히 인간승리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후 멘디는 인터뷰에서 제게 그랬던 것처럼 누군가가 삶이 힘들어지게 된다면 당신은 그 힘든 시기에 기대어 더 강해지고 발전할 수 있습니다. 절대 포기하면 안 됩니다. 절대, 절대로 놓지 말아야 해요. 누구나 언젠가 힘든 상황은 찾아옵니다. 그 힘든 상황을 이겨내면 더욱 큰 행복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도 힘든 상황에 포기하지 마시고 열심히 노력하셔서 원하시는 목표 모두 이루시길 바랄게요. 끝!